안녕하세요. 최근 엄청난 트로트 열풍과 함께 트롯 가수들의 재력이 화제입니다. 바로 트로트의 최고 부자 가수는 누구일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들 중에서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으로도 성공을 거두어 상당한 재산을 축적한 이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트로트계에서는 누가 가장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그 비밀을 한층 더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트로트계의 부자 순위 탑십을 짚어보고 과연 누가 일 위를 차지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십 위는 가수 정동원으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백오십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정동원은 단지 십육 세의 나이에 이미 상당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정동원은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 주상복합 아파트 한 세대를 이십억 원에 매입했다고 합니다. 이 주상복합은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구 층에 이르며 교통이 편리하고 다양한 입주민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급 주거 공간입니다. 정동원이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해 부동산을 매입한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일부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추정 자산은 약 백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가 이천십구 년 미라클 싱글 앨범으로 데뷔한 이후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얻은 큰 인기와 다양한 활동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정동원의 성공은 그의 젊은 나이에 더욱 눈에 띄며 이제 막 성인이 될 그가 앞으로 어떻게 자신의 경력과 재산을 더욱 확장해 나갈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미 재능과 경제적인 성공을 겸비한 정동원의 행보에서 향후 더 큰 발전이 기대됩니다. 구 위는 가수 장민호로 추정됩니다. 자산은 백팔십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장민호는 그의 성공적인 경력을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장민호의 추정 자산은 약 백팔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의 재산은 다양한 공연 활동과 행사 참여를 통해 쌓여왔으며 행사 한 번이 비용이 삼천오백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 있습니다. 이는 그의 높은 인기와 트로트 시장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반영하는 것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수익을 안전한 자산에 투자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그는 특히 국채나 채권과 같은 비교적 안정적인 투자를 통해 자산을 관리하고 있으며 이는 불확실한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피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장민호는 또한 동료들이 주식에 과도하게 몰두하는 모습을 보며 그러한 스트레스와 불안정에서 거리를 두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트로트계의 슈퍼스타로서의 그의 재테크 방식이 많은 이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재테크 철학은 단순히 돈을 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보호하고 성장시킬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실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경제적 통찰력과 안정적인 자산관리 방법은 많은 이들이 그를 좋아하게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팔 위는 가수 영탁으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이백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영탁은 그의 높은 인기와 다방면에서의 활발한 활동으로 상당한 자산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가요대상에서 좋은 성과를 보이며 그의 음악적 성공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영탁은 행사 수입, 저작권료, 공연 방송 및 광고 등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경제적 성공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행사 참여만으로도 회당 삼천팔백만 원을 벌어들이며 연간 광고 수입만 해도 약 십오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영탁은 자신의 곡들을 직접 작사 작곡하여 저작권료 수익도 상당히 많이 얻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내가 왜 거기서 나와는 그에게 막대한 저작권 수익을 가져다 주었으며 이 곡만으로도 그의 당시 집월세의 약 백 배에 달하는 수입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저작권 수익은 영탁의 전체 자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현재 영탁의 추정 자산은 약 이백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가 지난 수년 동안 쌓아 올린 음악 경력과 끊임없는 활동 덕분입니다. 영탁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예술적 성과만큼이나 인상적이며 그의 재정관리 능력과 다양한 수익 창출 방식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지속적인 성공과 재산 증식은 앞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칠 위는 가수 이찬원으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이백삼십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대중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이찬원의 자산 규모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의 추정 자산은 약 이백삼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다양한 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통해 이러한 대규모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꾸준히 인기를 유지하며 다수의 광고와 행사에서 높은 출연료를 받아왔습니다. 특히 그의 광고 출연료는 평균 삼억에서 십억 원에 달하며 한 행사에 대한 비용은 약 삼천만 원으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행사를 통해 매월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지난해 구월에만 스물다섯 개 행사를 진행해 약 칠억 원의 수익을 창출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방송 출연, 음반 저작권료, 콘서트 수익 등 다양한 수익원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연간 수백억 원의 수익을 얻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외에도 그는 팬들과 함께 기부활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은 자신의 재능과 인기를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육 위는 가수 송가인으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이백오십억 원이다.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넘치는 매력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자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가장 높은 행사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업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으로 그녀의 인기와 가치를 증명하는 지표가 됩니다. 송가인의 재산은 공연, 광고, 앨범 판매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출연 등을 통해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 유튜브 채널 은퇴하고 뭐하니에서의 공개에 따르면 그녀는 직접 오십억보다 못 벌었다. 아마 사십억 정도 됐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의 자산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그녀의 추정 자산은 약 이백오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송가인은 단순히 높은 수입을 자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꾸준한 기부활동과 국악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통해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인 인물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경제적 성공과 사회적 기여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그녀의 지속적인 성공과 영향력 있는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녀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가수 김호중입니다. 추정 자산은 이백팔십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은 군입대전으로 더욱 강력한 팬덤과 인기를 얻으며 엄청난 수익을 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스터 트롯 출연 이후 높아진 명성과 팬덤 아리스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그의 행사비, 광고 모델료는 업계 최고 수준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김호중의 행사비는 건당 사천만 원에 이르며 이는 국내 최고급 행사비에 속합니다. 김호중은 광고 모델로도 상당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가 참여한 광고는 대부분 완판 효과를 보입니다. 연간 약 십억 원의 모델료를 벌어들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그는 지난 몇 년간 약 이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의 콘서트는 매번 큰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지난해 세 개월 동안의 전국 투어에서만 최소 백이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활동과 수익 창출을 통해 김호중의 추정 자산은 현재 약 이백팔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예술적 성취와 팬들의 지지에 힘입은 결과이며 김호중은 이러한 성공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수익 일부를 기부하여 사회에 환원하는 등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 많은 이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많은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 위는 가수 나훈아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삼백억 원이다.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 나훈아가 돌연 은퇴를 선언하면서 그의 재산과 생활 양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그의 저작 권료와 공연 수익은 그의 재산이 수백억 원에 이르게 한 주요 요인입니다. 특히 그는 노래방 기계에 가장 많은 곡을 올린 가수로 매달 저작 권료로 일억 원 정도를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훈아의 라이프 스타일은 그의 재산과 명성에 걸맞게 호화로운 측면이 있으며 그의 차량 선택에서도 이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가 소유한 마이바흐 에스 육십 프리미엄 플래그십 세단으로 브이에이 사 점 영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해 사백육십구 마력의 최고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은 국내에서 이천이십 년 식으로만 한정 판매되었으며 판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나훈아의 은퇴 발표와 함께 그의 저작권료 콘서트 수익, 그리고 고급 차량 소유 등을 통해 나훈아의 재산이 최소 삼백억 원 이상이라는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의 은퇴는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가 쌓아 올린 경제적, 예술적 성취는 계속해서 그의 이름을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나훈아는 가요계의 전설로 그의 음악과 그가 남긴 문화적 역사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리라 기대됩니다. 삼 위는 가수 남진으로 추정 자산은 삼백오십억 원이다. 가수 남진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의 대표적인 인물로 오랜 경력 동안 꾸준한 인기와 함께 상당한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업적과 더불어 남진은 다양한 방송활동과 광고 출연 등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었으며 이러한 활동들이 그의 재산 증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남진의 재산은 주로 그의 가수 활동에서 비롯된 것으로 그의 히트곡들이 꾸준히 사랑받으며 높은 저작권료를 발생시켰습니다. 또한 그는 공연 및 행사에서도 높은 수익을 얻었으며 이외에도 부동산과 다른 투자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남진은 부동산을 여러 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하며 이러한 투자들이 그의 재산 증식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그의 투자 센스와 경제적 안목은 그가 자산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성장시킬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남진의 추정 자산은 약 삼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가 수십 년에 걸친 가수 경력과 다양한 경제활동을 통해 쌓아 올린 결과입니다. 남진은 이러한 경제적 성공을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과 가족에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할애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경제적 성과와 더불어 인간적인 면모, 특히 가족에 대한 사랑과 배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남진은 자신의 재산과 성공을 넘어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고 있는 한국 가요계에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이 위는 가수 장윤정으로 추정됩니다. 추정 자산은 사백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장윤정은 그녀의 뛰어난 재테크 능력으로 인해 걸어다니는 대기업이라고 불리울 만큼 엄청난 재산을 쌓아왔습니다. 그녀는 이천사 년 어머나로 데뷔하여 꾸준히 인기를 유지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행사의 여왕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행사비는 일 회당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 년 전속 모델료가 일억 원을 넘는 등 다양한 수입원에서 큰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장윤정의 부동산 투자는 놀라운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서울 용산 구한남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 나인원 한남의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오십억 원에 매입한 그녀는 열 개월 만에 해당 부동산의 실거래가가 구십억 원으로 상승하며 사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 이외에도 그녀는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에 위치한 레지던스 펜트하우스를 오십삼억 원에 분양받았으며 이곳은 한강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어 미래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이러한 재테크 성공과 행사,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한 수익을 종합할 때 그녀의 추정 자산은 약 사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녀는 이와 같은 경제적 성공을 바탕으로 후배들을 돕는 등 따뜻한 마음씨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장윤정의 재산 및 인간적 면모는 그녀가 얼마나 탁월한 인물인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일 위는 가수 임영웅으로 추정 자산은 오백억에서 천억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최근 하나은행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그의 자산 관리 능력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와 공연, 방송 등에서 활약하며 상당한 수익을 창출해 왔습니다. 특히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꾸준한 선행활동이 많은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는 이유가 되었고, 이러한 활동들이 그의 자산 증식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임영웅은 공연 및 행사에서 높은 수입을 올리고 있으며 그의 행사비는 최고 높은 일억 원 이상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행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가적 행사나 공공이익에 부합하는 행사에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광고에서도 활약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은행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신뢰감과 대중적 인기를 반영하는 것으로 광고 하나로도 수억 원의 수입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부동산과 다양한 금융 투자를 통해서도 자산을 늘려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그의 투자는 신중하고 계획적입니다. 현재 임영웅의 추정 자산은 약 오백억에서 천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의 다양한 활동과 성공적인 투자 전략에서 비롯된 과입니다. 임영웅의 재산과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음악적 성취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산을 쌓는 것을 넘어서 그 자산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위에 열 명 가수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가수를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